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촌병원 김상곤 원장입니다. 오늘은 장경인대 마찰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대는 인대인데 장경인대, 뭔가 길다는 뜻이겠죠. 장, 길 장자니까. 그에 대해서 우리가 해부학, 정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대퇴 근막으로부터 우리가 대퇴부 외측을 따라 수직으로 주행하는 표층 근막이 장경인대예요. 말이 너무 어렵나요? 어렵습니다. 네, 대퇴근막 여기서 그냥 쉽게 생각하죠. 무릎 바깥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골반까지 이어지는 긴 띠를 우리가 장경인대라고 합니다. 외측 광근 위에 놓인 넓고 조밀한 조직이다. 여기서부터 쭉 시작돼서요. 이렇게 와서 슬개골이 이렇게 있어요. 슬개골에도 좀 붙고 여기도 붙고 이렇게 쭉 오는 길다란 조직이다. 그래서 영어로는 ITB라 그래요. ITB, iliotibial band라고 하죠. 또 다른 말로는 iliotibial tract, 잘 쓰지는 않아요. ITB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장경인대는요, 무릎의 외측을 따라서 좁아지면서 강력한 끈 모양을 형성하게 됩니다. 끈. 시작은 대퇴근막장근이라고 하는데 T, 시작은 TFL이라고 해요. Tensor fascia lata라고 합니다. Tensor fascia lata, TFL, 그 대퇴근막장근이라고 그래요. 여기서 섬유성 조직이 나와요. TFL에서 시작해가지고 뒤쪽으로는 대둔근, 엉덩이죠. 엉덩이의 일부 섬유, 장골능에서 대퇴근막장근과 대둔근을 덮는 근막의 연장인데 여기서 시작해요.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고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고 끝은 우리가 무릎까지 갑니다. 무릎까지 가서 일부는 슬개골의 외측 지대에 붙습니다. 일부는 슬개골의 외측 지대, 여기 외측 지대예요. 여기 보이죠? 여기 붙고 일부는 비골두의 외측 상, 비골두예요. 비골두의 외측 상부에 붙고 나머지는 또 여기 붙어요. 경골, 우리가 결절 주변이라고 하죠. Gerdy tubercle이라는데 어쨌든 여기 붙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이게 IT band가 장경인대가 붙는 데가 많죠. 우리가 뭐 여기서부터 슬개골이 붙고요, 비골에 붙고 경골에 붙고, 그러니까 무릎 바깥쪽에 세 개 다 붙어요. 맞죠? 대퇴골에 여기 뭐 여기만 안 붙을 뿐이지 다 붙어요. 그러니까 아파요.
그래서 기능은요, 두꺼운 매트와 같은 특성입니다. 포장끈의 기능이죠. 두꺼운 매트, 푹신푹신 해주는 그런 끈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고관절과 무릎 관절의 강력한 안정화 요소예요. 장경인대 마찰증후군은 달리기를 하는 운동선수의 무릎 외측에서 발생하는 가장 일반적 증상이라고 하죠. 달리기 많이 하니까 바깥쪽이 아파졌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찰은요, 장경인대와 대퇴골 외측 상과 사이에서 마찰이 일어납니다. 끝난 부위는 여기지만 마찰이 일어난 부위는 이 부위가 돼요. 이 부위. 통증은 여기 나타나게 돼요. 여기 좀 볼록하거든요, 여기가.
예, 외측 상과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려있지 실제로는 이렇게 돼서 약간 동그랗게 생겼어요. 대퇴골이.
그러니까 이게 지나오다가 여기 딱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통증이 나타나는 거죠. 점액낭과 기질 간의 염증 반응에 의해서 발생된 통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고관절에서도 우리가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여기도 볼록하거든요. 여기도. 그래서 고관절의 점액낭염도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경인대 하면은 무릎만 아픈 것이 아니라 골반도 아프다 라는 것을, 고관절도 아프다라는 것을 꼭 두 가지를 위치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원인입니다. 원인. 다양한 내재적 및 외재적 요인들과 관계가 있다. 내재적은 장경인대가 짧아지는 것. 장경인대가 짧아지면 당연히 아프겠죠. 짧으면 당연히 아파요. 그리고 고관절의 여기 외전근의 약화, 여기 덜어주는 이 외전을 해주는데 외전근이 약화됐다. 또 무릎 관절의 근육이 약화, 특히나 대퇴사두근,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이 약해졌을 때 그런 게 생긴다 그러고, 또 고관절 후방 근육군이에요. 엉덩이 근육군에 대해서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더 셀 때 근육이 약해지는 게 앞쪽 대퇴사두근, 바깥쪽 엉덩이 근육, 뒤쪽 근육이 약하게 되면 여기 약해지더라. 그러면 우리가 원인들 알게 됐죠? 짧고 딱딱하고 그리고 등 근육들이 약해지니까 생기더라 라는 것이 intrinsic factor, 근육의 원인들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또 발이 뾰족한 거, 요족, 또 평평족, 평발, 또 모다리, 내반, 또 바깥으로 가는 외반, 외반슬, 하지 길이의 차이, 또 발의 족관절 가동범위 제한 등등이 우리가 여기 장경인대 증후군이 생기는 원인 중에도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가장 중요한 거는 짧다, 앞근육 약하고 엉덩이 옆근육 약하고 뒷근육이 약하면은 생긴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 외재적 요인, 잘못된 트레이닝 방법, 과도한 달리기, 너무 많이 뛰는 거죠. 너무 많이 뛰고, 갑작스러운 거리 증가, 어제 10km 뛰었는데 오늘 20km 뛰어봐요.
안 아픈 사람이 없습니다. 다 아픕니다. 갑작스러운 거리 증가하면 안 돼요. 내리막 달리기, 오르막 달리기는 괜찮아요. 내리막 달릴 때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또 너무 지나치게 넓은 보폭, 너무 많이 광범위 보폭으로 움큼 움큼 많이 이렇게 많이 한 거예요. 그러면 아프다 그러죠. 그래서 안 아프게 하려고 하면 많이 뛰지 말고요. 짧게 짧게, 그리고 오르막으로 평지를 걷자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좀 외재적 요인은 막을 수가 있겠죠. 또 그 나머지도 또 있어요. 부적절한 너무 딱딱한 신발, 구두 신고 뛰면 안 돼요. 또 뒤꿈치가 과도하게 닳은 신발, 신발 한번 보십시오. 신발 봤는데 신발이 많이 닳아 있으면 바로 교체. 그리고 부족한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안 하면 안 되고, 또 정리 운동, 운동을 하고 난 뒤에 마무리 운동 잘 해주셔야 됩니다. 원인 여러 가지 알아봤는데 여러 요인들과 무릎을 반복적으로 굴건신전, 사이클링 해주는 거죠. 그럴 때 생긴다. 대퇴골의 외상과와 장경인대 사이에 과도한 마찰이 일어나서 발생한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것을 일종의 무릎 관절의 과사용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과사용, 너무 많이 사용했다. 특히나 굴곡각이 30도 이하에서 발생해요. 90도가 아니라 30도에서 많이 발생한다 그래요. 0도에서 30도 사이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하죠. 그래서 과사용 증후군이다. 왜 30도에서 발생하냐 그러면 저속 달리기보다는 고속 달리기 할 때 증상이 별로 안 생겨요. 생각보다 전력 질주하는 사람들, 단거리 선수들은 무릎이 장경인대가 안 옵니다. 주로 오는 선수들은 중장거리랑 마라톤이 많이 온다 그래요. 그 이유는 전력 질주, sprinting이라 그러는데 무릎 굴곡각이 30도 이상이 됩니다. 많이 이렇게 구부리게 되면서 뛰게 되죠. 누가 30도로 뛰어요. 이렇게 빡빡빡빡 뛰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안 생긴다는 거죠. 입각기보다 유각기 그러죠. 스탠스 페이스. 발이 바닥에 붙어 있는 것보다, 바닥에 붙어 있는 시간보다 단거리 선수는 공중에 뜨잖아요. 유각기, 스윙 페이스라고 그러죠. 이게 훨씬 길어요. 공중에 붕 떠서 붕, 붕 떠서 붕 하기 때문에 또 덜 아프다 라고 하는 거죠. 단거리는 안 아픈 이유가 뭐냐고요? 30도 이상으로 구부리고 또 공중에 많이 떠 있기 때문에, 바닥에 닿는 시간보다 많이 떠 있기 때문에 덜 아프다 라는 거죠. 단거리가 덜 아프게 됩니다. 테디야, 이런 이야기 잘 들었어? 좀 이해가 돼? 네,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영상 좀 준비했어요? 영상? 그래, 영상 좀 준비했다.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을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장경인대를 알려면 대퇴근막장근부터 이해를 해라. 장경인대가 ITB고요. 대퇴근막장근이 TFL이라고 하죠. 그래서 TFL이 대퇴근막장근이 이렇게 쭉 이렇게 옵니다. 엉덩이 약간 엉덩이에서 시작해서 그리고 고관절 바깥쪽까지 내려오게 되는 근육이 TFL이에요. 이 TFL이 이렇게 쭉 내려와서 ITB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무릎 바깥쪽에 와서 경골 바깥쪽에 대부분이 붙고요. 일부는 비골 쪽에 와서 붙고요. 뒤쪽에. 그리고 또 일부는 슬개골 바깥쪽에 붙게 돼요. 그러니까 삼각편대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무릎 바깥에 다 붙어요. 그러니까 여기 다 아파요. 잘못하게 여기 염증이 생기게 되면 다 아프다는 거죠. 땡겨가지고 짧아져가지고. 대퇴근막장근을 보죠. Tensor fascia lata TFL은 엉덩이 근육에서 시작을 합니다. ASIS라고 해요. 이거는 우리가 바지 입었을 때 앞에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뼈 있죠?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끝나는 부분은 ITB로 끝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뭐 바깥쪽에 있으니까 당연히 엉덩이를 바깥쪽으로 해주는 외전을 해주게 되고, 그리고 고관절과 무릎을 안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퇴근막장근을 이해를 좀 해볼까요? 그래서 시작은 여기서 시작한다 그랬죠. 엉덩이 뼈에서 시작을 해서 근육으로 바뀌고 끝난 부분이 우리가 ITB인데, 이걸 잘 보면은 ITB는 따지고 보면 TFL에 그냥 끝나는 조직이에요. 따지고 보면 이게 힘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ITB는. 왜냐하면 근육의 시작을 힘줄이고 끝나는 부분도 힘줄이니까 힘줄과 힘줄이다 라고 보면 되고, TFL의 힘줄이 ITB다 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너무 길죠. 너무 길고 너무 다른 조직처럼 생겼다 그래서 그냥 이름을 따로 딴 거예요. 그래서 ITB다, 장경인대다 라고 하는 거고, 대퇴근막장근의 힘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대퇴근막장근이 또 오고 장경인대가 있습니다. 뒤쪽 근육이 중요합니다. 대둔근, 그리고 중둔근, 그리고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 이런 세 가지 근육이 잘 이렇게 문제가 없어야, 그래야 여기 장경인대가 안 아프게 됩니다. 뭔가 한 개라도 이상이 생기게 되면 여기가 아파지게 되는 거죠. 이 모양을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엉덩이 근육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근육 강화를 많이 해줘야만이 여기 TFL과 ITB가 안 아파지게 됩니다. 복잡합니다. 복잡한 해부학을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든 여기 붙는 게 sartorius랑 또 이렇게 S자 모양으로 또 붙고, 요게 또 무릎 안쪽 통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대퇴사두근은 네 가지 근육으로 이루어진 게 무릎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바깥쪽이 아픈 통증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여기가 많이 아파요. 여기가 특히 무릎 바깥쪽이 아프면서 슬개골 바깥쪽도 땡기고 아프고 무릎 뒤쪽까지 아프다 그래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사실 어디가 아픈지를 잘 몰라요. 그냥 무릎이 아프다라고 하고 막연하게 느끼고 또 오금이 아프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또 여기 아픈데 무릎 앞쪽이 아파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외래에서 이학적 검사를 잘 하면서 어디가 아픈지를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장경인대 생각보다 너무 길어요. 아, 이렇게 긴 인대를 봤습니까? 그러니까 아플 수밖에 없어요. 짧아야 뭔가 이게 좀 덜 아픈데 길고 하다 보니까 상처가 많이 나겠죠. 여기서 상처 나도 밑에가 아프고 중간에가 안 좋아져도 여기가 아프고 쭉 따라가면서 다 아프다 그래요. 골반까지 쭉 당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통증은 여기 바깥쪽에 나타난다 그랬죠. 염증이 부위다. 염증이 부위다는 거죠. 장경인대는 무릎 바깥쪽에 아프게 됩니다. 무릎 외측 통증 나타나고요. 슬개골 통증도 나타납니다. 이 그림 보시죠. 예, 이 그림 쭉 보다 보니까 여기 아픈데 확대했습니다. 확대해서 보니까 여기 경골 바깥쪽에 붙지만 여기 일부 가닥이 비골도 여기 붙죠. 그러니까 여기도 아파요. 여기도 아프면서 뒤가 땡긴다 그래요. 그리고 슬개골에도 붙죠. 이렇게 다발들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슬개골 바깥쪽 꽤 많이 달라붙죠. 그러니까 다 슬개골 앞쪽까지 아프게 된다 그래요. 여기 아프면서 슬개건까지 아파지게 돼요. 여기가 아프면서 슬개건까지 염증을 나타나게 되면서 앞쪽이 아프고 바깥쪽이 아프고 뒤쪽까지 아프게 되는 것이 ITB의 문제가 되겠죠. 드물게는 고관절이 아프기도 합니다. 무릎만 여기가 아픈 게 아니라 고관절 대전자 위에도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만져보세요. 고관절 만져보면 바깥쪽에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도 압통이 통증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빨리 뛸 때보다 천천히 뛸 때 아프게 됩니다. 천천히 뛰면서 여기에 압력이 증가된다. 그래서 빨리 뛰면 안 아프고 천천히 뛰면 아프다라는 것이 오늘의 또 포인트가 되겠죠.
자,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장경인대, 그렇게 궁금했던 장경인대를 이번에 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죠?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알았죠? 테디도 누를 거야? 네, 나도 누를게요. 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